방 안에서 유튜브로만 세상을 보는 은둔형 외톨이인 저는 끊임없이 들려오는 안타까운 소식들에 자꾸 바깥 세상이 겁나면서 종종 우울감을 느끼고 몸도 축 처져서 무기력해지곤 해요. 하지만 현재 한국에서 일어나는 현실의 뉴스보다 저를 우울하게 하는 건 그 뉴스에서 생각 없이 내보내는 말들이에요. 방송국은 정말 사람들을 개돼지라 생각하는지 씨알도 안 먹힐 그 아래 피프티피프티 편도 그렇고 범죄자의 신상을 너무 소중히 하는 한국이라 내보낼 게 없는지 범죄자의 생활 패턴 일부에 집착스럽게 집중하면서 자꾸 심각한 사건의 심각성과 본질보다는 쓸데없는 가십거리를 만들며 한국에서 기레기라는 단어가 왜 생기게 되었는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왜 범죄와 은둔형 외톨이를 엮고 게임을 악의 근원으로 몰아가는지.
왜 이러는 걸까요?
저처럼 아직 방 안에서 나오지 못하는 히키코모리와 한국의 수많은 게임 유저들 전부를 잠재적 범죄자로 몰아가는 언론의 행태에 요즘은 예전같이 게임은 안 하지만 게임을 즐겨하고 좋아하는 은둔형 외톨이로서 강력 범죄자들과 1+1으로 묶인 것 같아 슬프고 우울해져요.
승리.
전화는연에 살아 쓸모없어서 1년에 최대 180일까지 가능한 요금 재정지로 현재 월 4,400원씩 쓰는 친구 없는 은둔형 외톨이이자 직업도 없이 정신과 치료를 받으며 게임도 좋아하는 잠재적 범죄자로 찍힌 이상 그들이 바라는 대로 삐뚤어지겠습니다. 지금은 방 안에 박혀 나쁜 짓을 할 기회가 없지만 엔잡을 하며 활발한 야외 활동을 할 때의 저는 아주 평범한 사람들처럼 착한 사람도 아니고 오히려 굳이 따지자면 좀 나쁜 쪽? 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살았던 것 같아요. 불가 촉천민인 흡연자답게 어릴 땐 길빵 도중종에 받고 홍초 무단투기도 많이 하면서 술 먹고 경찰분들을 힘들게 한 적도 있어요. 하지만 몇 년간 방 안에서 은둔 생활을 하며 제 행동에 대해 생각할 기회가 많다 보니 반성도 많이 하게 되면서 행동과 생각하는 것도 많이 바뀌었고 더 부끄럼 없이 살도록 노력하고 싶었지만 삐뚤어지기로 한 이상 방 안에서 할 수 있는 나쁜 짓들을 바로 실천하면서 은둔형 외톨이가 얼마나 악독하게 살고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원래 집에서는 정수 필터가 있는 물통으로 수돗물을 받아 먹지만 신세진 은영님네에서는 생수로 먹는데요. 커피를 포함해서 하루에 3, 4리터 정도 먹는 저는 많은 빈 페트병을 만들며 지구 환경도 파괴하고 심지어 일반 플라스틱과 따로 배출하는 투명 페트병의 뚜껑을 잘 분리해서 버리지 않았습니다. 일반 쓰레기 봉투에 분리수거 쓰레기가 잘 되어 있는지 부검해보고 싶지만 보시는 분들의 눈을 위해 비닐을 버리는 나쁜 행동으로만 마무리하겠습니다. 하지만 사실 분리수거는 잘하는 편인데요. 착해서가 아니라 형님이 사주는 술병도 130원으로 교환해야 되고 음식물이 묻은 것도 그냥 두면 냄새 때문에 잘 씻긴 하는데 돈과 냄새라는 지극히 이기적인 이유로 분리수거를 하는 저는 참 악질입니다. 게다가 삐뚤어져 버린 히키코모리의 나쁜 짓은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현관문을 나서면 물통을 보관하는 모습이네요. 분명 관리실에서 복도에 두지 말라고 했는데도 악랄한 은둔형 외톨이의 모습입니다. 두 집 중에 어딘진 모르겠지만 잠재적 범죄자인 은둔형 외톨이로서 조금 더 노력해야겠어요. 하지만 이 정도로 끝나면 언론에서 말하는 잠재적 흉악 범죄자인 은둔형 외톨이가 아니겠죠? 이 컵은 2주일 전에 형님이 사준 커피컵인데 집에서도 이렇게 일회용품을 계속 쓰고 있어요. 게다가 이렇게 커피도 사주고 저에게 도움을 주시는 형님에게도 인면수심이 은둔형 외톨이답게 피해를 드렸는데요. 형님네서 집안일은 보통 제가 해드리는데 같이 빨면 안 되는 바지와 수건을 같이 빨아서 재물 손괴를 저질렀습니다. 이런 악랄한 은둔형 외톨이의 행태에 치를 떨고 계시겠지만
그런데 말입니다.
아직 나쁜 짓이 더 남아있는데요. 항상 거지 꼴로 다녀서 불쌍해 보였는지 유통기한 지난 삼각김밥을 반출해주시는 편의점 관계자분의 행동도 방조하면서 끼니를 때우고 사익을 챙기고 있어요. 예전 영상에서 삭제되었던 폴더 안의 자료들을 모으기 위해 VPN으로 우회해서 다운로드를.
제발 그만해.
죄송해요. 여기까지만 할게요. 더 이상은 제 인격이 사라져버릴 것만 같아요. 아무튼 한국인이 범죄를 저질렀다고 5천만의 한국인 모두 잠재적 범죄자가 아니듯이 은둔형 외톨이라고 다 범죄자가 아닌 건데 집에 박혀있고 보이지 않는다고 없는 게 아닌데 대놓고 무시하면서 이상한 부분에만 초점을 두고 대중들을 개돼지로 보는 언론과 무정부라는 말이 나올 만큼 기대할 게 없는 현재 이 각자 도생 시기에 각자의 힘든 시간을 버티는 많은 분들이 헛소리는 한 귀로 흘려듣고 꿋꿋하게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밥 잘 챙겨 드세요.